안녕하세요. 수입차 수출 전문업체 다이렉트 무역을 맡고 있는 최영석입니다. 오늘은 구일일 구구육을 삼 년 동안 모은 시승기 내지는 경험담을 한번 리뷰 간단하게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차는 이제 포르쉐 올드 모델에 해당합니다. 자연흡기 삼천육백 씨씨고, 이거를 삼 년 동안 제가, 어, 그렇게 많이 운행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간간히 시간 나고, 어, 즐거운 일이 없을 때 저에게 많은 위로를 준 차이기도 합니다. 네, 이거를 이제 보면은 이제 사람들의 표정은 다 쳐다보긴 합니다, <laughs> 차를. 근데 어, 똥차네 이런 반응이랑 하나는 어, 올드카다 포르쉐다 이런 반응이 있는데, 후자 쪽이 조금 차에 대해서 많이 아는 쪽이겠죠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엄밀히 말하면은 이 올드카엔 들어가지 않습니다. 올드카 기준은 뭐 세계 일 차 대전 이후, 그 다음에 뭐 산업혁명 이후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그 개념이 있는데, 우리 일반인이 봤을 때는 이게 올드카가 맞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흔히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 차를 올드카를 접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대 모델부터 이천 년 초반 모델까지 주로 운행을 하시는데요. 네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올드카, 일반인에게 올드카 범주에 해당하는 모델이고, 이게 지금 요즘 현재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 좀 더 야생미가 넘치는 그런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지금 약간 엔진 사운드도 좀 거칠죠. 거칠고 또 시간 여행도 할 수 있게 해주고, 이제 그 시대로 돌아간다는 약간 추억 여행 이런 느낌도 있고, 또 어떻게 보면 감성적으로는 굉장히 좀 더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램에 의해서 디자인을 짠 것이 아니고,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그리는 이제 제작 도면부터 단계부터, 물론 모듈화된 차지만, 네, 그런 약간 그래도 조금 더 인간의 노력을 좀 더 들인 감성적인 차라는 거에 포커스를 맞췄고, 삼 년 동안 운행해 본 결과로 굉장히 재밌습니다, 차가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예, 물론 이런 요즘 나오는 이 양산차의 기준에 맞추기는 턱없이 부족하지만, 약간 뭐 서스의 거칠음, 엔진의 거칠음 이런 게 턱없이 부족하긴 하지만, 그래도, 어, 좀 더 야성미 넘치고 좀 공격적이고 좀 거칠다고 할까? 예, 그런 질감 자체를 가지고 있는 아주 훌륭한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
기본적으로 제가 이 차를 탈 때, 어, 항상 기분이 좋아지는 포인트는 이 핸들에 있는 이 엠블럼과 그 다음에 여기 뒤를 봤을 때 이 C필러의 이 잘록한 모습을 보면은 항상 기분이 좋아집니다.
오백 미터 앞에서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네, 아까 전에 사람들이 지나가면 항상 쳐다보는데 뭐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똥차네, 아니면 올드카네, 뭐 두 가지 반응 중에 하나겠죠.
이 차는 자연흡기 엔진인 만큼 이렇게 급속도로 가속한다는 그 다른 구일일의 느낌보다 지금 쇠 갈리는 음이 갈갈갈갈 하면서 이제 주행이 좀 박진감 넘치고 야생적이다, 요런 말로 쉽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동부화재 다이렉트 자동차 한시를 알려드립니다.
그래서 흔히 이제 올드카를 접하고 싶으신 분들이 요즘 되게 많아지고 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올드카를 사서 관리하기도 하시는데, 이게 올드카를 사실 때 이 포인트가 있어요. 올드카는 만약에 중고차 매장에서 사신다고 하면은 반드시 성능을, 성능 기록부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왜냐면 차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게 행여나 조금 이 밑으로 뭐 누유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성능에서 문제가 된 부분이 어, 있는 차를 샀을 때 이게 수리비가 만만치가 않아요. 또 그리고 정비소에서도 지금 기존에 이제 모듈화된 차보다 이 올드카 수리비를 아무래도 조금 더 높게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그걸 꼭 참고하시고, 개인한테 사실 때는 꼭 동행 서비스를 좀 해도 되냐고 여쭤본 다음에 동의를 얻어서 아시는 정비소에 가셔서 좀 꼼꼼하게 검수를 하세요. 왜냐하면 정비소 메카닉들은 웬만한 건 다 알거든요. 차에 대해서 뭐 뭐가 문제가 있다던가 이런 문제. 그래서 일단 처음에 사는 기준으로 말씀드렸을 때 이제 올드카를 처음 접하실 때 자기 예산에 맞는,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이 한, 한 달에 한 오십만 원의 여윳돈이 있다 그러면은 한 오백, 삼백에서 오백, 어, 만 원 하는 올드카로 시작하시는 게 좋겠죠. 그래도 이제 그게 싼 게 비지떡이 아닌, 그 이제 가치는 저평가돼 있으나 좀 이 성능이 좋은 걸로 해서 올드카 라이프를 만끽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까 한 단계 한 단계 늘리는 건데, 이 올드카, 여러 올드카를 이 경험하면서 느끼는 거는 이제 다른 제가 갖고 있는 올드카도 앞으로 추가로 이렇게 올릴 텐데, 이게 좀 차에 대해서 많이 배워가는 과정입니다. 이게 굉장히 로직 자체가 단순하기 때문에 뭐가 고장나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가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올드카 <laughs> 유지하시면서 일반인 중에서도 아마 차 전문가, 반 전문가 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. 예, 그래서 이제 반드시, 어, 올드카를 사실 때는 어, 성능에 크게 하자가 없는 차를 사는 게 정신건강에 유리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올드카를 유지하면서 이제 가꾸는 과정에서 왜 핫초가 가꾸듯이 굉장히 차에 대한 지식이 해박해지고 또 나름대로 그 시대상을 반영한 그런 차량의 이런 발전 과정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공부가 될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이 올드카를 한번 유지하시면서 경험하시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러면 이제 유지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냐, 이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이 많을 텐데, 일단은 기본적인 건 다 똑같습니다. 이것도 어차피 모듈화 되고 나서 차량인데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제 올드카로 분류해 주는 것 뿐인데, 그 엔진 오일량 꼭 체크하시고, 이제 주기적으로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, 미션 오일, 그 다음에 트랜스퍼 케이스가 있는 거 대우 오일 같은 거 좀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주기별로 갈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차량이 어 문제가 있는 거 예비 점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오일 갈 때 한번 스캐너 찍어줘 보세요 하면은 이거 다 스캐너 진입이 됩니다. 오비디 투 구십육 년 이상 방식은 다 스캐너 진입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예방 정비할 건 미리미리 정비를 하시고, 뭐 그리고 또 새 차에 취미가 있으신 분은 또 새 차도 너무 먼지 쌓이지 않게 해주시고 <laughs> 네, 그거는 취미에 관한 부분이지만 그런 것도 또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. 지금 이제 인천에 있는 사무실에 가려고 고속도로를 탔습니다. 이 차는 예전에 유행하던 팁트로닉 방식이라고 해서 이 downshifting을 할 수 있는 방식이 여기 손에 여기에 있는데 이게 불편해요. 백할 때 자꾸 치게 되고 여기 이쪽에 있는 게 저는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이 가속감을 느낄 때 이렇게 downshifting을 하면은 아주 구일일만의 그 특유의 쎄갈리는 소리와 함께 경쾌하게 나갑니다. 근데 조금 불편하긴 하죠, 이 방식 자체가. 예. 그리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운행하면은 그냥 포르쉐가 아반떼 운전보다 쉽다는 그 속설처럼 참 편합니다. 이 코너링도 좋고 그냥 잘잘잘잘 승용차처럼 나갈 땐 나가고, 또 이렇게 팁트로닉을 써가지고 바꿔주면 괴물처럼 나가고 그러는데, 지금 한번 좀 이따가 도로가 뚫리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팁트로닉을 써가지고 downshifting을 하면은 아주 경쾌하게 나가죠. 저는 컨텐츠를 아주 가끔 제작하는 편인데, 이 참 진정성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자기가 아는 정보를 드리고 하는 게 쉬운 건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극적인 요소로 조회수를 늘린다거나 이런 데 다 이제 대부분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하는데, 아니면 어디서 이제 제공한 스크립트를 따닥따닥 외워가지고 얘기한다거나, 근데 이제 본인이 한 삼 년 동안 경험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틀린 내용도 있겠지만 그거를 진솔하게 담아서 표현한다는데, 어, 보다 좀 높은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틀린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, 일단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그 여담이긴 하지만 루이비통 수석 디자인 버질 아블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이미지 컨셉을 제시할 때 이거를 갖다 대놓고 이제 옷 같은 거 제시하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우리보다 훨씬 수준이 높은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어, 신차들보다 또 이런 올드카 감성이 있는 차들이 좀 더 강렬한 이미지를 제공할 수 있구나, 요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, 저도 이제 제가 소득 수준이 좀 더 높아진다고 하면은 구구삼이나 뭐 구육사 이런 공랭식으로 가고 싶습니다. 디자인적인 가치로 훨씬 낫죠. 물론 기계적 마-, 마름질은 훨씬 떨어지겠죠. 또 잔고장도 수시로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유지하는데 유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예 넘사벽이라고 생각하고 있고, 일단은 그 올드카를 접할 때 가장 무난한 가격대는 이제 처음 시작하는 유저라고 생각하시면 한 오백에서 천오백 사이 차량을 어, 좋은 차로 드리는 게, 분양 받으시는 게 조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최근에 그 메카닉 중에서 유명하신 그 메르카바라는 분이 똑같은 모델 구구육 모델을 정말 폐차 직전의 차를 복원하는 모습을 봤는데 어, 굉장히 감명받았습니다. 이 메카닉으로서 그 진단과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정말 그걸 복원해 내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차가 명차에서 살려낸다고 <laughs> 말씀하셨는데 제가 삼 년 동안 몰아본 결과로는 아, 명차는 맞습니다. 이게 그 뒤에서 엉덩이에서 빵 때려주는 그 이 포르쉐 특유의 그 직진성과 또 그 다음에 이 마름질 자체가 굉장히 드라이빙, 코너링도 그냥 딱 붙어가지고 차선에 붙어가지고 코너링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, 이게 구구, 구구, 구일일 시리즈는 어, 정말 명성만큼이나 어, 갖고 있는 오너로서 굉장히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조금 이 현실적인 주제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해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 컨텐츠 제작을 준비했는데, 그 올드카를 또 이제 유지하시면서 이 대하는 자세는 약간 좀 무뎌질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차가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면은 뭐 크게 이상이 없어도 좀 이렇게 잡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어디가 좀 문제가 생긴다는 경우가 있는데, 그거를 완벽하게 고쳐서 아무 빈틈없이 수리해서 타시는 것도 뭐 일 등 장인에 해당하는 유저가 되겠지만 그 정신병 걸릴 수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좀 이렇게 잡소리가 난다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저는 많이 무뎌진 편입니다. 차가 이제 차의 그 고유의 성능을 느끼고 그런 데는 아무 문제가 없으면 괜찮다는 식의 주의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굳이 뭐 아주 큰 문제가 아니고 자잘한 문제는 안 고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예. 근데 큰 문제도 방치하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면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으면은 그냥 타는데 문제가 없고 뭐 엔진에 로스가 없고 이러면은 뭐 이 헤어 스크래치가 난 차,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육 번 실린더에 헤어 스크래치가 났습니다. 그래서 이 문을 열고 잘 들어보면은 아, 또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안 나네요. 이게 약간 할리 데이비슨 같이 덩덩덩덩덩덩덩덩 실린더 하나가 튀는 소리가 나는데, 이게 주행 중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. 근데 이 소리가 더 커진다거나 하면은 이제 고쳐야겠죠. 근데 고치는 비용이 아, 가히 뭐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 한 천만 원에서 천오백 사이기 때문에 아이엠에스 베어링까지 이제 그런 문제는 이제 감안하고 좀 저렴하게 즐기는 편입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차를 사서 삼 년 동안 유지하는 데 든 비용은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 쇼바 마운트가 덜컥덜컥 해가지고 그거 바로 보정하는 거랑 뭐 엔진오일 갈은 거랑 뭐 기본적으로 뽐내기 위해서 차량의 어, 스티커 붙인 거? 요 정도. 네, 요 정도 들었습니다. 아주 저렴하게 유지한 편이죠. 예. 그래서 이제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은 이제 올드카 유지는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아, 어느 정도는 내가 감수하고 할 수 있다, 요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드카를 몬다는 자체가 굉장히 재밌는 묘미가 될 수가 있어요. 예. 그러면 저한테 이제 누군가가 이제 올드카를 좋아하는 저한테 너는 그러면은 구일일에서 지금 신형 구이, 구구이 탈래? 아니면 지금 네가 몰고 있는 구구육 탈래? 그러면 저는 당연히 구, 구구이를 타겠죠. <laughs> 네, 아주 마름질이 좋고 그 다음에 뭐 컴퓨터 같이 제어되는 게 신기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저희 예산 환경과 이런 거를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게 가성비 좋게 마음 편하게 탈 수 있냐 그러면 저는 구구육을 선택하겠습니다. 네. 이 포르쉐가 가지고 있는 그 원초적인 질감도 뭐 당연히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경제적으로 관리만 잘한다면 그렇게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또 감가상각도 피할 수 있어요. 오히려 올드카는 조금씩 오르는 경향이 참 장점이 있습니다. 뭐 큰 문제가 있어서 정비비를 본인이 안 들였다고 하면은 그냥 사신 금액이 너무 비싸지 않게 그냥 적정한 가격에 샀다고 그러면 그거보다 항상 어, 한참 갖고 있다가 팔 때는 좀 더 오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쪽에는 또 올드카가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페라리처럼, 페라리 올드 버전처럼 뭐 아파트 오르는 것보다 더 빠르게 오르진 않지만 그래도 인기 차종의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는 차종의 하나이기 때문에 이 올드카를 잘 유지하고 관리하시면은 이 감가상각의 덫에서 피할 수 있다는 아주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앞에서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